그럼 어머니가 기다리신 거야, 거기서? 잘 먹었습니다. 이현아, 이현아, 이현이. 오, 달빵! 엄마 쪽으로 와봐. <laughs> 뒤로 가지 말고 엄마 쪽으로 와봐, 우리 아들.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이현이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맛있게 먹겠습니다. 동생이 안동에서 사온 빵인데 빵 안에 크림치즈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빵이랑 바나나 먹을게요. 저는 유튜브 영상 보면서 먹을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2018년도부터 삼성전자 차트인데 지지와 저항을 한번 다 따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지 저항이 나타나요. 차트를 볼 줄 알고 내가 지지와 저항의 개념을 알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박스권에 갇혀 있을 때 고점에 팔고 저점에 사는 이런 매매의 반복을 통해서 수량을 점차 늘려갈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상승과 하락을 이용한 수량 늘기는 초보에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언제가 저점인지 언제가 고점인지 모르기 때문이죠. 내가 초보라면 그냥 우직하게 들고 가는 게 최선입니다.
이현아.
오늘 이번 주는 경제 지표가 다 중요하지 않고 요거만 하나가 아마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참고적으로 지난달에는 마이너스가 났어요. 그림 지난달. 왜냐하면 지난달에는 다 좋았다고 하고 나스닥은 아직까지 멀었다고 얘기하지만 오늘 계산하고 왔더니 불과 2.3% 떨어졌고요. QQQ는 정프로님도 많이 들어보셨죠? QQQ요.
네.
나스닥 100해하고 QQQ가 우리나라에서 아마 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많이들 산 주식이거든요.
네네네. QQQ가?
QQQ야.
음.
QQQ가 어저께 사상 최고 같은 거 아세요? QQQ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본인이 갖고 있는 특정 주식만 보고 몇 개만 보고 떨어지고만 자꾸 생각하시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일반적인 큰 것들은 사상 최고가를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큰 흐름에서
음. QQQ 제 주식이에요. 이 선수 두 명에서 QQQ라고 그랬어요.
<laughs> 하여튼 알게 모르게 QQQ가.
프로의 주식이라고.
뭐 하는 기업인지 알아야 되는 게 첫 번째죠.
네.
두 번째는 아시겠지만 숫자로 모든 게 표현되죠. 한국 주식은 달리 표현합니까?
똑같죠, 그거는.
같죠?
똑같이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보려고 마음만 먹으면 매출이 이만큼 나왔다. 다 매출 이만큼 나오면 빼기만 하면 증가했는지 증감을 알 수 있잖아요.
음, 음,
제가 다시 여쭙지만 뭘 더 알고 싶으신 건지 모르겠어요.
해외 주식에 대한 저의 막연한
음,
막연한 두려움.
두려움과 함께 상승폭과 하락폭이 국내 주식보다 더 훨씬 크니까 막 잘못 들어갔다가 더 큰 손해를 보지 않을까?
예, 예. 그것보다는 미국 주식을 안 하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미국 주식에 대한 어떤 큰 반대급부, 이걸 투자하게 되면 내가 얼마나 큰 이익이 올까라고 한다 그러면 하시죠.
음,
모르는 것도.
음, 음.
심지어 비트코인도 2년 전에 우리 영끌이 다 들어가서 사지 않았습니까?
네, 영차.
음, 음.
비트코인, 예, 혹시 잘 아십니까? 블록체인 같은 거? 잘, 이것도 모른다고 하셔요.
저는 꽤 이해가 있죠.
내가. 잘 모르죠. 근데 무조건 들어가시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한 4년 전, 5년 전에 후강통은 한번 바람이 또 불었습니다.
아, 중국.
예, 중국어는 또 할 줄 아시나요?
오,
우리 영어보다 못하실걸요? 근데 그때 한번 기억해 보시죠. 나는 중국어를 못해갖고 중국 주식 못한다고 했던 분이 제가 올라갔거든요.
음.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환에 대한 부분도 안 될 때에는 그때는 미국 하는 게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요?
음.
또 궁금한 거, 또 궁금한 거.
예.
주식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미국은 진짜 우리나라 10년 동안 올라갈 거보다 훨씬 더 많이.
메이저. 아마존이요. 분기마다 실적 발표하는데요. 76분기 연속 두 자릿수 매출 증가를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10년 동안.
76분기?
예, 76분기 연속.
아니, 1분기가 3개월이잖아요.
예, 3개월마다 10년 동안. 달리 얘기하면 10년, 약 10년 동안에 매 분기마다 두 자릿수의 매출 증가를 보인 기업이 아마존입니다.
그러니까 ROE가 엄청 높다?
네, 엄청 높고 사실은 그걸 기반으로 한다고 그러면 주가가 10년 동안 10배 올라왔거든요.
근데 다시 얘기하자면 선택해보자. 실행 한번 해보자. 예, 그걸 먼저 말씀드리고
네. 본인이 한번 그러면 어떤 기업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분석할 수 있나를 한번 실제로 해보고 아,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 요거 한번 좀 확인해보면 좋겠군요.
그렇죠.
네.
보통 이상형을 따지지 않습니까? 뭐 어떤 키는 어떻게 되고 얼굴 이거 고민하는 거 한 100분의 1만 투자하시면 아주 기업에 대해서 박사가 될 수 있어요.
어느 나라에서 태어났느냐, 피부의 색깔, 머리카락의 색깔, 생김새는 인간의 존재하고는 다른 겁니다. 그건 다른 거지. 이걸로 어떤 차별이 있으면 절대 안 되죠. 다양 아빠한테 디스크 개념을 이걸 좀 크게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먹긴 먹어.
느끼해. 매콤해서.
좀 매콤해요, 언니 이거.
근데 나는 먹어본 과일 진짜 피자 중에는 파인애플 들어간 게 제일 맛있더라. 파인애플 큰 게 싹 붙어있는 거.
음.
이거는 무슨 뭐 애기 없고 밥 차리고 있고 이거 무슨 뭐.
엄마 이거 또 설정하는 거지?
아니 이게 설정이 아니라 봐라 얘. 엄마는 밥 차리고 있고.
이제 제법 잘 앉아.